이게 맞나? 아닌데? 야놀자. 초특가 야놀자. 요, 요 느낌인데. <laughs> 뭐 요거 같아요, 요거. <laughs> 예, 스케이트.
일단 스케이트를 탄다, 스케이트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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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콩콩 차는 거지 뭐.
내가 이러고 하고. 어?
시작. 야놀자. 저뜨끔 야놀자. 저뜨끔 야야야야야야야야 야놀자. 이게 야놀자가 중요해.
아, 아, 아니.
야놀자가 이게 키포인트인데 야야야야 땡기 전에 축구공 네 번 차고 야놀자. 마치 놀란 것처럼 어이구. 시작.
초특가 야놀자, 초특가 야놀자, 초특가 야야야야야야야야 야놀자.
아, 오케이.
아, 맞았어, 맞았어.
어.
이게 아마추어들이 이 정도면 굉장히 잘하는 거라고.
어우, 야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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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진짜 몸치야. 몸치인데 이 정도 추는 거면 잘 추는 거야.
지금 우리 둘 다 몸치네.
와,
<laughs> 우리만 만족하는 거지.
알았어, 알았어.
한번 같이 한번 알아가 보시죠.
<laughs>